자유여행은 정말 그 베사오 마을에 있을 때보다 정말 뭔가 분위기가 달라요. 이렇게 항상 프로그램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항상 바쁘고 일정이 딱딱딱 있는데 자유여행은 정말 자유거든요. 좀 얼떨떨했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왜 이렇게 우리 뭐 해야 되지? 약간 이런 거. 저는 한 네 명 정도 되는 친구들하고 바다에 갔어요. 근데 바다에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.
그 검은 모래 있는 거기요?
맞아요. 트라이시클 타고 막 달달달 달달달달 타면서 바다에 갔고 거기서 막 뛰어놀고 되게 자유롭게 진짜 막 노래도 같이 막 부르고 모래사장에서 정말 막 장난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레트로 감성인가? 하여튼 이렇게 막 한 모금 하트 이런 거 모래사장에다 서로 그림 그리고 막 이랬던 기억이 네, 가장 네.
음.
마을에서 기억나는 거 말고 팀 내에서 뭔가 기억에 남는 사건?
초등교육을 했는데 우리 이렇게 아침 조회 시간에 국민체조 하듯이 줌바 댄스를 추더라고요. 이렇게 막. 그래서 추다가 또 줌바에 빠져가지고 <laughs> 심지어 프로그램이 끝나고 우리 자유여행 기간에도 계속 줌바 <laughs> 댄스 노래를 찾아가지고 듣고 심지어 아마 마닐라 공항 가는 차 안에서도 어떤 친구랑 가- 계속 그 이렇게 약간 하는 거잖아요. 그거 하면서 <laughs> 노래 이렇게 나눠서 <laughs> 듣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.
필리핀 프로젝트가 이지님에게는 어떤 의미로 남았는지.
음, 어떤 의미? 음, 저는 어, 제 삶을 좀 풍성하게 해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제 뭔가 이십 대? 나의 이십 대를 생각을 했을 때 되게 좀 밋밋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이렇게 흘러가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. 그랬는데 이제 베사오 프로젝트에 함께 하면서 내 삶이 조금 풍성해졌다라고 느꼈어요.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베사오 프로젝트 자체가 어떤 시혜적인 봉사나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정말 저희가 막 팀 내 약속도 직접 만들잖아요. 막 규칙을 지켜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약속을 만들고 그 약속에 대해서 뭐 협의를 하기도 하고 약속을 바꾸기도 하고 그러면서 약속을 지켜나가는 그런 평등을 지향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함께 하면서 기존에 제가 하던 인식들, 생각, 고정관념들이 조금 바뀌었어요. 그러면서 저를 좀 돌아보는 계기도 됐고 루트온 스티커인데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텀블러에 붙이고 다녀요. 근데 이 가방을 벗고 배낭을 매라라는 문구가 되게 좋아가지고 붙이고 다니거든요. 근데 정말 이 문구처럼 배낭을 맨 그 기억이 너무너무 소중해요. 네. 그리고 또 너무 말이 많나요? <laughs> 너무 감동.
개인적으로는 친구가 생겼다. 그래서 실제로 같이 학교에서 학회 활동도 하고 있고 계속 어떻게든 관계를 막 이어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좋다. <laughs> 안 다녀왔으면 후회했다.
어, 긴 여정을 함께했던 팀원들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.
그 여러분 <laughs> 오랜만이에요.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게 돼서 그래도 다행인지 모르겠어요. 사실 실제로 봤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코로나 사태가 다시 심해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못 만나서 <laughs> 못 만나서 정말 아쉽고 다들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요. 여러분, 저 이 티도 입고 왔어요. <laughs> 기억나죠? 이 티셔츠 옷장에 잘 있는 거 꺼내 입고 왔고요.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되게 평안한 일상 보냈으면 좋겠고요. 무탈했으면 좋겠고 코로나의 위험으로부터 조금 안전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뱃사오 다녀와서 진짜 좋고 계속 기억할 것 같아요. 네. 잊지 못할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. 그리고 코로나 진정되고 나면은 꼭 다시 만나요. 마지막으로 이름 한번 부를까요?
와!
봄, 청, 키, 한, 준, 그린, 오월, 민진이, 주미, 두부, 씨엘, 라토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또 만나요. 안녕, 야만.
아.
열두 명 아니었어, 근데?